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교정치료를 시작하고 치아를 발치하셨거나 발치를 앞두고 계신 분들일 것입니다. 치아 발치 후 조금 염려되는 마음 혹은 발치를 앞두고 걱정되는 마음이 있으시겠지만 이번 영상의 내용을 보고 잘 지켜주면 큰 불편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교정 발치가 아닌 사랑니 발치 또는 다른 이유로 발치한 분이 보시는 경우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어떤 사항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발치 후에는 거즈 또는 솜을 물고 있게 됩니다. 이 거즈는 지혈을 위해 1시간 정도 꽉 물고 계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침이나 피는 뱉지 말고 삼켜주세요. 침이나 피를 계속 뱉게 되면 출혈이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거즈를 잘 물고 있으면 대부분의 경우 1시간 정도 이후에는 지혈이 됩니다. 살짝 스며나오는 듯한 출혈은 있을 수 있는데 대개는 괜찮습니다. 거즈를 뺀 이후 출혈이 계속되면 여분의 새 거즈를 다시 한번 1시간 정도 물고 있어주세요. 약 처방을 받으셨다면 처방전의 안내대로 잘 복용해주세요. 통증 완화 등에 도움이 됩니다. 교정치료를 위한 발치의 경우 병든 치아를 뽑는 것이 아니므로 약 처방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취가 풀린 후 불편감이 있을 때 타이레놀을 복용하시면 불편감 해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취는 약 2시간 정도 지나면 풀리기 시작합니다. 입술이나 뺨, 혀 등이 함께 마취가 된 경우에는 감각이 무딘 상태이므로 깨물지 않게 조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발치한 부위를 혀로 자극하거나 피를 빨아내지 않도록 해주세요. 지혈을 방해하게 되고 발치 부위가 치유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 맵고 짠 음식들은 발치한 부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부드럽고 자극이 덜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빨대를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하는데요. 빨대로 음료를 빨아올리기 위한 과정에서 입안에 음압이 생기고 이런 음압은 흔히 피딱지로 불리는 혈액이 응고된 것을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우나나 러닝머신에서 뛰는 등의 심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출혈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하루 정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흡연과 음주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상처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흡연의 경우 빨대 사용과 같은 음압효과 부작용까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직 발치를 하기 전이라면 약에 대한 부작용이 있거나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의 경우 이에 대해 치과 선생님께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지만 설명드린 사항들을 잘 지켜주시면 발치 후 큰 불편 없이 잘 치유되는 과정을 보내게 되실 거예요. 교정치료 잘 받으시고 멋진 미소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Happy smile happy together. 웃는 내일 교정치과입니다.